우와, 잘한다.
우리 이렇게 하면 더 빨라.
야, 너무 잘하는데? 오, 잘했어. 우와, 잘한다.
이제 그만 뛰고.
오, 오, 방금 되게 좋았어.
한번 안 됐어.
아, 까비. 안녕 해줘. 아, 예뻐. 아,
거꾸로 갔어. 오케이.
잘했어. 아유, 예뻐.
오. 오, 빨라. 우와. 우와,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
십칠 초.
십칠 초면 몇 등?
아! 아! 이야.
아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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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팔 초, 팔 초, 팔 초.
잘했어.
와. 찍는 거. 아이고, 바닥도 다 이렇게 찍어야 되는구나. <laughs> 우와, 다리 엄청 꺾어요. 우와. 우와, 다리 엄청 찢어야 돼. 우와, 잘 올라간다. 어, 강철부대. 강철부대 아닙니까? 아, 또 잘한다, 잘한다. 어이구, 어이구. 우와. 잘한다. 땡글이 잘한다. 재밌어? <laughs>
또 밟았다, 또 밟았다, 또 밟았다. 뭐야? 바보야. 다 밟았다, 다 밟았다.
아이고야.
또 밟았다, 또 밟았다, 또 밟았다, 또 밟았다. 또 밟았다, 또 밟았다, 또 밟았다.
이렇게 알파벳.
엄마 난 이렇게 하면 된다.
어, 어.
D F D 다음 D F F가 어디 있어?
F.
여긴가?
아니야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F.
F F G
G.
H H H H H I S.
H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H. I. 어, S. S.
와, 끝났다!
와, 끝났어?
아, 그럼 축구 가는 거야?
여기 무지개야. 이거 집에 가야지. 그래, 빨리 들어가. 들어가, 찍어 가야지.
가자!
신났다, 신났어. 여보야, 잘 해놨지, 여기. 효리, 어, 효리 됐다. 아, 효리 들어 빠졌다, 빠졌어.
일로, 일로 가야 돼. 일로, 일로, 일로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가야 돼, 이렇게. 왼쪽에, 왼쪽에. 유리야, 유진아, 왼쪽에. 유리야, 왼쪽에.
무서워? 왜, 뭐가 무서워? 우와, 제바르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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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화이팅!
여기 찍었어. 들어가기 전에 찍어줘. 여기, 여기, 여기. 아우, 됐다. 빨리.